이경의 보복운전을 얘기하고 있죠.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근데 그러니까 아니 경찰에 경찰에 넘겨야지 자기가 뭔데 사실관계확인서를 쓰고 그게 그러니까 이거예요.
음.
그리고 왜 이런 거 이런 거를 있잖아.
맞아요. 예, 그겁니다. 예.
재판에 안 내.
어.
재판에다 재판 뭐 이런 데다 내지 않았어.
음.
그러니까 법적 조치를 전혀 안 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웃긴 게 민, 민주당의 민주당이 이런 게 바로 그 진실의 법정인 거야.
그러니까. 예. 어.
그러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음.
민주당이 주관하는 진실의 법정에서
진짜. 예.
인민재판.
거기서만 통과를 되면 나는 국회의원 할 수 있다.
음. 와, 그럼 벌써부터 지금 얘네들 마인드가 그거네.
뭐 거의 그렇지.
보면은 검찰도 못 믿고 경찰도 못 믿고 그냥 이제 지네 지네 선에서 해결하겠다.
그러니까 그렇죠.
제가 그래서 그때 채널에 나가서 그런 멘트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뭐.
지금의 민주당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수사기관은 재명이네 마을의 파출소다.
네. 아,
야,
네.
맞습니다.
아 정말 그렇습니다.
재명이네 마을
예.
정말 그렇습니다.
파출소 말고는 사실 지금 민주당이 믿을 게 없는 거죠.
거기서 어, 어.
네.
그리고 대리기사가 이렇게 평상 한 번 이렇게 보통 하루에 한 대리기사가 뭐 서너 건, 뭐 다섯 건 이렇게 하잖아요. 대리 대리운전 하잖아요.
네. 음.
근데 이 그러면 이 년 전에 거기서 여기를 갔다는 거를 그게 이경인 거야.
음.
이경은 사실 듣보잡이잖아. 근데 이경이 이경 차를 내가 몰았다는 거를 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렇죠. 음. 음.
알 수가 없죠. 이경의 얼굴도 기억을 못 하실 거고 사실 이제 이거를 하려면은 이제 뭐 기록 같은 걸로 얘기를 했어야 될 건데
그렇지.
네.
뭐 내가 그때 운전했다 하면은 뭐 돈을 뭐 지출한 거라든지 아니면 대리기사님 같은 경우는 그 뭐 십 년치를 뭐 갖고 있, 있다면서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뭔가 가지고 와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사실 확인 관계에서 뭐 그걸 썼다라는 거는 그냥
음. 네. 네.
사실 예.
맞 아이, 다
진술만 그냥 옮겨 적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아니라.
그리고 그, 그리고 그 사람
예.
객관적인 증거 있었으면 재판에 냈겠죠.
그리고 그 사람은 보복운전을 하지 않고 브레이크 몇 번 밟았다는 거예요.
음.
음.
지금 근데 이경이 받고 있는 혐의는 차선을 계속 옮겨가면서 대-, 보복운전을 했다는
음.
그렇죠, 그렇죠.
건데,
음.
네네네네네네.
그 이게 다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그 사건 삼 일 있다가 경찰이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혹시 그날 운전하셨습니까? 그랬더니 그때는 어, 어, 내 차니까 내가 했을 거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그럼요.
삼 일 후에 뭐 삼십 일 후에 한 것도 아니고.
음. 그렇죠.
그건 얼-, 그건 상당히 신빙성 있는 멘트예요, 그게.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이경에 대해서 이제 그 보복운전 가지고 글을 한번 쓴 적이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 이 마지막에 이렇게 썼어요.
네.
아, 그래서 이경은 아주 순진하다. 이재명 같으면
아.
음.
누구 대리운전 했다는, 그러니까 했다는 사람을 만들어낼 것이다.
<laughs>
음.
이랬는데, 오, 이경 거의 이재명 반열에 올랐는데,
네.
제가 보기에 이경이 고도로 훈련된 사람한테 컨설팅을 받았어요.
어, 예.
이 정도면은. 어.
이재명?
어, 이재명한테 컨설팅을 받지 않고서야, 그렇지 않고서야 정, 정말 이제 이재명을 제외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할 만한 사람이 있을까 싶었는데 교수님 말씀대로
네. 음.
예.
음.
그거를 이경이 해낸 거죠, 진짜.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대리기사가 이경 페이스북에 올-, 이제 답을 올린 글을 보면은 대리운전을 사실, 대리운전 사실은 프로그램 운영사 서버에 전부 기록이 되는데
음.
음.
이 서버가 로지, 쿨마너, 카카오 세 개가 독과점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용 일시와 출발지 도착지만 딱 대입하면 바로
어.
음.
해당 건을 거-, 가서 누가 운전한지를 바로 알 수가
음.
아, 그렇습니다.
있어요. 그런 네.
그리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지금 플랜카드까지 써가지고 대리 기사를 찾았잖아.
네.
근데 그 당시에 이경한테 그럼 대리를 불러준 사람을 왜 못 찾냐고.
그러니까
그걸 왜 못 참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왜 못 찾았는지. 응?
훨씬 찾기 쉽죠.
그렇죠. 예.
내가 내 돈으로 불러준 거를 내가 기억을 왜 못해? 그걸 그게 오히려 훨씬 기억을 많이 하지.
음.
맞습니다.
잘하지.
아니 그럼 뭐 우리가 대리기사 불렀을 때 대리업체나 카카오나 뭐 이런 거 둘 중에 하나 썼을 텐데 뭐 자기가 언제 뭐 했는지 날짜도 알 텐데 전화해가지고 그 기록 받으면 되는 거지 뭐하러 대리기사를 찾겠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휴대폰 가지고 뭐 위치
예.
음. 아 그러니까 예.
추적이라도, 그러니까 그 당시 이 년 전에 거기, 그러니까 요새 그렇잖아요. 최순실, 최, 최서원 씨 사건 같은 경우도 그 노트북이, 그러니까 태블릿 피씨가 어디 있었는지를 다 추적을 하잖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음.
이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예.
네.
사실 확인 관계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경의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걸 입증하는 증거라고 봅니다.
음. 각서 아니야, 각서. 음.
예,
어, 그래요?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확인 관계서라고 하는 거는 글자 그대로 그냥 운전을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의
그렇습니다.
음.
일방적인 주장만 서술해 놓은 거에 불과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경이 정말로 대리운전을 그렇게 불렀다라고 한다면 사실 확인 관계서를 찾고 있을 게 아니라 대리기사를 찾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일방적 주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을 게 아니라 객관적인 증거를 찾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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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언제 내가 대리기사를 불렀는지 어떤 그 기록이나 결제한 내역 이런 거를 찾아가지고 공개를 했겠지.
네.
이런 식으로 사실확인 관계서를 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저 히터 좀 꺼주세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이제 엠팍에, 엠팍에서 와우 꾸러기님이
네.
음.
우리 엠팍은 인용할 때 교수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경한테 저 의지로 공부를 하지라고 하셨는데 공부를, 공부를 하다 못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건데 <laughs> 무슨 공부를 합니까?
네. 음, 음. 음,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잖아요.
음. 어.
상태 어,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사실 이경이 보복운전만으로 컷오프된 게 억울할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다른 뭐 워낙 화려한 범죄자가 있잖아.
음.
그럼 황운하도 있고.
근데 지금 이 위증, 이거 만약 이게 위증으로 밝혀진다 그러면 이 문제는 훨씬 심각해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항상 그렇잖아요. 민주당 같은 경우는 헬기 같은 경우도 헬기 같은 경우 이재명이 그냥 뭐 내가 잘못했다라고 한마 이렇게 사과 같은 걸 하면 끝날 것을
음.
네.
지금 점점 일이 커져가지고 나중에 부산대병 의사들이 닌자가 됐잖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음.
<laughs>
예.
이경은 그냥 보복운전 인정하고 앞으로 착하게 살겠다 그러면
아, 아.
음.
다음을 기약할 수가 있어. 근데
아,
그렇죠.
이게 위증이 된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미래는 이제 없어, 정치판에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경 미래뿐만 아니라 그 대리기사님의 미래도 없는 겁니다.
네.
만약에 사실확인 관계서 거기에다가 자기가 아, 보복운전을 했다라고는 안 적은 것 같아요.
음.
그냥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던 것 뿐이다라고 하는데 자기가 본인이 직접 재판에 가가지고 우리 뭐 한 적 없는데 보복운전 한 적 없는데 라는 식으로 우겼다가 위증으로 또 갈 수 있고 이경이 나중에 또 모릅니다.
음. 예. 음. 음.
텔레그램 메시지로 위증교사한 또 막 그런 녹취록 같은 게 공개될지 누가 알겠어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끝나 끝나는 거지 뭐.
이재명도 그렇게 한 그런 지금 범죄 혐의가 있는데.
그리고
음.
음.
대리기사도 좀 알아야 되는 게 이 정경심 재판 때 나와서 조민 변호했던 사람 있잖아요. 거짓말로 조민을 봤다라고 했던 사람. 근데
음.
네네네.
거기서 판사가 물어봐요.
음.
너 조민을 그럼 걔가 조민 조국 딸인지 어떻게 아느냐 했더니
음. 음.
음.
자기가 조민 자기가 조국 딸이라고 했대.
음.
그더니 좀 있다가 말을 바꿔서 언론에서 본, 유명해지니까 언론에서 봤다 뭐 이렇게 해갖고 재판 재판사가 막 화를 냈고 법세련이 고소해가지고 지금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지금 그 사람이 위증죄로 재판받고 있어요. 그 대리기 이게
그러니까 예.
아.
대리기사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아씨 보복운전 처벌 내가 받고 말지라고 생각할
음.
음.
생각하잖아.
음, 네. 예.
위증죄 처벌이 훨씬 더 심각한
음,
그럼요.
거예요.
네.
위증죄는 구속까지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주변에 위증죄로 그, 그렇게 된 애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 음.
그럼요.
그러게 말입니다, 진짜.
김진성 씨 같은 경우도 결국에 이제 자기가 그렇게 이재명한테 위증 받았다, 어?
음.
위증 교사를 내, 나한테 했다라고 하는 걸 폭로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이제 좀 괜찮은 거지. 지금 대리기사님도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제가 봤었을 때 이경한테 내가 뭔가 부탁을 받았다, 뭔가 뭐 외압을 받았다, 이런 식의 폭로를 하지 않고서는 이거 뭐 안 됩니다.
음. 음.
네.
음.
예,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대리기사가 과연 만약에 진짜 자기가 대리를 했다고 지금 나온 상황이라면 이 상황에서 그냥 나왔을까라는 난 좀 의심도 들어 사실.
네. 아.
예, 만약에 나왔을 거라면.
아니 이게
예.
그러니까
몇 년을 찾았다가 안 나왔는데 갑자기 플랜카드를 붙여가지고 튀어나오면은 이건 뭡니까?
그냥 나왔을까? 어.
뭐 여의도 흥신소입니까 얘?
어.
어?
이거 그러니까 그 대리기사를 사람들이 흑기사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아, 이경을 위해서 대신.
예.
벌주를 대신 마셔주는 마,
예.
음,
마셔주는 사람 흑기사라 그러는데,
어, 아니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러면 딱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자기가
음.
네,
알아서 벌주를 마셔주겠다 이거? 어, 난 그것도 난 원래 내 기준에서는 이해가 안 가요.
예,
<laughs>
민주당의 주장에 따르면은 피습한 사람도 서영교가 이번에 이름이랑 그거 다 신상 같은 거 공개했잖아요.
예.
이
네,
그러니까
대리기사님의 그거부터 공개를 했겠죠.
그 그러게 말입니다.
정말로 믿을 만하고
그렇죠.
네.
정말로 진짜 운전한 게 맞다라고 한다면.
어, 예, 예.
예.
어, 방금 이 얘기, 야, 나 진짜 뿌듯해.
근데
내 얘, 이 얘기 나 좀 아까 했거든.
진짜?
성제준 대표가 한 얘기를.
아까 오면 들으면서 왔거든.
오, 나 그럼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나 내가 뿌듯해. 내가. 어, 비슷한 생각을 내가 내가 성제준 대표의 생각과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아, 그러니까.
어, 뭐, 뭔 얘기? 방금 뭔 얘기했지 내가? 어. 아, 방금 서영교 그 얘기.
아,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하셨죠.
오.
아, 네, 서영교까지는 안
네.
예, 그리고 저기 이제 좌빨 사이트 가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하고. 예.
음.
이경이 이경이 얼굴이 이쁘니까 운전 대리운전 했으면 기억했을 것이다.
아, 아, 그, 아닙니다.
그 정도 그 정도 아니거든.
그 정도 아닙니다. 진짜. 진짜 정말 뭐 김혜수나 뭐 진짜 연예인급 정도 돼야지 기억이 예, 나지.
네. 네.
아이 그 정도는 잘 안 나요.
그리고 이경 페이스북에다가 진실은 항상, 항상 승리한다라고 하는 그 지지자들을 좀 정신 차려.
예, 예,
어.
대리기사를 거의 찾자마자 이 정말 위원회가 다시 여-, 공천심사 그 배-, 적격 그게 다시 열려.
어. 음.
회의가 대단해.
아니 근데 그 결과가 지금 보도가 안 나오네.
예,
그러니까 보도가 지금 애매할 거야.
예.
왜냐하면 이거를 이경 <laughs> 그냥 원래대로 바-, 사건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거를 발표하는 게 쉽지가 않아 지금
예, 예.
그
그러니까 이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얘도 약간 좀 머리가 좀 딸리는 게, 만약에 대리기사를 안 찾았겠지만 찾았다라고 하고 사실관계 관계서를 받았으면
예, 예,
네.
그냥 이거를 페이스북에다가 쓰고 언론 보도를 할 게 아니라 조용히 그냥 민주당한테 그거 내가지고 공천 받아가지고 그냥 출마를 했어야 되는
음, 음,
어?
건데, 그렇잖아요.
네, 그렇지.
와.
근데 이게 얘가 이제 내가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 정신 고착 상태다 보니까 지금
어.
음,
너무 이제 하이 상태인 거죠.
급해 급해.
고취가 돼 있다 보니까 아, 내가 드디어 대리기사를 찾았네.
음, 예,
내가 드디어 이제 무죄를 밝힐 수 있는, 너무 거기에 흥분해가지고
예,
아.
페이스북을 써서 커진 거예요.
음,
가만히 있었으면은 그냥 오히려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공천 받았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사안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공천은 이제 물걸로 갔다.
네, 네.
아 진짜 조용히 그냥 이거를 해결할 수도
음. 그렇죠.
그러게
예, 예.
있었는데.
말입니다.
황운하 같은 경우는
네.
예,
공천 그 적합 판결 받고 난 뒤에 저희가 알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런 식으로 그냥 뒤에서 했어야 되는 것인데 괜히 지가 막 떠벌려가지고 일만 커진 거죠.
맞습니다.